열방의 소리 백이십오 번째입니다. 열방의 소리 이 시간을 통해 선교하시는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전 세계 선교를 위해 잠시 기도하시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로 선교에 동참해 주십시오. 기독교로 개종한 무슬림을 엠비비라고 합니다. Muslim Background Believers의 줄임말이지요. 엠비비. 오늘 네 번째 시간으로 엠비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엠비비 자매들이 학업을 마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종종 가족들이 엠비비 자매들, 엠비비 자녀들의 공부를 못하게 방해를 놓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꿈과 환상으로 예수님을 만난 무슬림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용기를 갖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들이 부활하신 메시아의 계시를 볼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즐겨 보았던 Passion of Christ, 그 영화를 보고도 어, 그 영화 속에서 만났던 예수님을 어, 꿈에서, 꿈과 환상으로 예수님을 만난 무슬림들이 종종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일들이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많은 엠비비 청년들이 배우자를 찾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이들이 좋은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건강한 결혼과 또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네 번째, 신유의 체험을 통해 또는 꿈과 환상을 통해 그리스도를 만난 무슬림들이 온전히 주님께 삶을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함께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엠비비들과 그리고 거의 믿으려고 하는 무슬림들에게 효과적인 제자 훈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말씀을 듣고 제자 훈련을 받은 엠비비들의 삶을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진리가 지배하고 삶이 변화되고 헌신되게 하옵소서라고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미디어, 위성 티비 또는 인터넷, 소셜미디어 등등을 통한 무슬림 전도와 제자 훈련이 더 효과적으로 준비되고 활용되며 follow-up이 될 수 있게, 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위성 티비를 통해서 특히 집에 남편이 외출한 사이 아내들이 무슬림 세계에서는 남편 없이 여자 혼자 다니는 것을 굉장히 터부시합니다. 그래서 여성들, 혼자 남겨진 여성들은 집에서 위성 티비를 통해 또는 인터넷을 통해 또는 소셜 미디어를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통해 이들이 제자 훈련을 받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일들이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여덟 번째입니다. 엠비비들의 구원과 사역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기도 후원자들이 더 많아지도록, 더 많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중동과 기타 이슬람권 국가의 정부 지도자들이 엠비비들을 이슬람 극단주의 과격파들로부터 보호하려는 의지와 지혜를 갖도록 이슬람권 국가의 정부 지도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열 번째, 엠비비 사역을 하고 있는 모든 사역자들, 그리고 모든 교회들, 그리고 선교회를 주님의 성령이 인도하시고 사역자들이 주님의 인도하심을 민감하게 따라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란에서는 매달 삼천 명의 무슬림들이 주님 앞에 돌아온다고 합니다. 이란뿐 아니라 이슬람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더더욱 주님 앞에 돌아오는 일들이 있도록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주시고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전 세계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사역을 위해서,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 그리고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이슬람권에서 사역을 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두 번째, 전 세계 기독 대학생을 비롯 믿음의 젊은이들을 일으켜 주셔서 선교 운동들이 대학생들과 믿음의 젊은이들을 통해 다시 한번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일어나도록 기도합시다. 미국과 유럽의 대학의 믿음의 젊은 일꾼들이 성령의 체험을 받고 기도 운동을 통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 온 열방 가운데 나아가 복음을 전하였던 것처럼 지금 온 세계에 있는 기독대학생, 믿음의 젊은이들을 통해 선교 운동들이 다시 한번 일어나도록 위해서 기도합니다. 세 번째, 전 세계 만 칠천사백사십이 개의 민족 종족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칠천사백십사 개의 미전도 종족을 위해서 삼십이억 이천만 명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이들 대부분이 십사, 십창 지역에서 살고 있어요. 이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하시고 소수이지만 이 지역에서 신앙을 지켜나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네 번째, 전 세계 박해를 당하는 크리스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기독교를 멸시하는 나라가 백오십일 개 국가가 있고 기독교를 박해하는 나라가 칠십삼 개 국가가 있습니다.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팔억 명인데 그 가운데 아주 높은 수준의 박해를 경험하는 기독교인이 이억 사천오백만 명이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곳에 기도의 운동이 다시 일어나고 젊은 크리스찬들에게 선교의 운동이 일어나며 전 세계 미전도 종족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위하여 다 같이 오늘도 두 손 모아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